드디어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저희 언니가 왔다 해서 하러 가고 있어요.
음. 처음으로 언니분을 뵈는 거라 살짝 <laughs> 긴장이 되는데. 한정현! 일 년 이, 이 개월 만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우동이의 반응을 한번 찍어볼게요. 일 년 동안 안 만난 주인을 만난 강아지의 반응. <laughs>
보고 싶어, 나도 빨리.
너무 기대돼요.
고.
근데 좀 떨려.
우동이가 저도 알거든요. 그래서 저도 기억하는지 있다가 이제 뭔가 같이 가는 거보다 뭔가 각자 찍고 싶어가지고 뭐, 후- 짐도 정리할 겸 이제 집에 갔다가 다시 만날 거예요.
응. 맞아. 응.
우동아, 이게 누구야? 우동아, 누구, 누가 왔어?
왔어! 일로와.
이게 누구야, 우동아?
어이구, 진정해.
뭐야, 이게?
어, 진정해.
뭐야?
<laughs> 아싸.
뭐야, 우리
<laughs> 일 년 만에 왔어.
억울하기를.
삐졌어? 삐졌나 봐. 째려봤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꼭? <laughs>
알아보는 거야? 우동, 잘 있었어?
응? <laughs> 알아보는 것이요?
몰라.
어쩐 것이요?
애매한데. 너 나 알아? 좀 살살 때렸어, 나를. 오늘은. 세게 안 때렸어. 우동.
아, 좀 모른 척 해보지.
아니, 나도 애매해서 뭔가 얘가 나를 알아보고 있는 건가 싶었어.
근데 바로 가서 안긴 거 보니까 알아본 것 같긴 해. 아, 일단 가야 돼.
그냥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메리 크리스마스를 시작으로 아주 간단히 상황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한국에 들어오기 이 주 전쯤 이대로 시간을 흘려보내면 분명히 크리스마스 때 아무 계획도 없이 시간을 보낼 것 같아서 자주 가던 와인바를 예약하려고 했어요. 근데 예약이 안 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디엠이나 전화로 예약을 해야 되더라고요. 예약할 당시에 효선이 폰이 고장나서 제 비상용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제가 폰을 부술까봐 가져왔는데 효선이 폰이 뭐 침수폰이 되어서 뭐 어쨌든 거북이랑 가오리 보러 간다고 급하게 들어가면서 폰을 갖고 들어가 버린 거예요. 자세한 스토리는 여행 영상에서 설명드릴게요. 설명하다가 어딜 가는지 모르는데 제가 화장하라고 해서 화장한 효선이가 등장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당시에 모든 계정이 다 연동되어 있는 상태여서 디엠 보내고 답장 받자마자 삭제했는데 오늘 예약한 거 맞겠지 하면서 저를 믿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 외에는 진짜 계획이 없어서 시간도 남았겠다. 아무 계획 없는 척 케이크를 우선 사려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해가 지고 시작하는 우리의 크리스마스.
아, 어제 늦게 자가지고.
아, 실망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 우와!
아니, 아니, 우리 어디 가는 것처럼 얘기했잖아. 근데 아무것도 없어?
케이크.
주문할 수 있는 건가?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조각으로 먹자. 다른 거 먹어, 먹으니까. 뭘로 먹을래?
나는 아바.
하나씩 먹어?
그래?
하나씩 먹자고?
어, 마라샹궈 먹을까?
마라샹궈 먹고 싶어?
마라샹궈 맛있잖아.
빨간 옷 입고 빨간 음식 먹는 거야?
응, 빨간 옷 입었으니까.
음, 빨간색 가디건, 목티. 아, 그건 혹시 오늘 드레스 코드 맞춰 입으셨나?
정시 입장한데
시가 몇 시죠?
몰라. 못 들어가면 어떡해. 예약 안 하면
뺀 당하면 어떡해?
그러면 마라공방 먹으러 가야지.
이비가 짬뽕?
어, 이비가 짬뽕 먹어도 될 것 같아. 가도 돼?
음.
들어갔어. 상황 들어가도 돼?
오늘?
이거야?
<laughs>
예약했어? 어. 예약했다고?
어?
예약했다고?
어.
맛있겠다. 나 육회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먹고 싶었어?
육회 타르타르가 있어.
연어도 있어. 제가 태국에서 침대 누워서 예약했어.
응? 진짜?
어.
태국에서 예약했다고?
<laughs>
언제?
몰라.
진짜?
그리고 이게 디엠으로 신청받는 거란 말이야. 디엠하고 디엠 바로 삭제했잖아. 그때 우리 동기화돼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약간 어, 씨, 오늘 아니면 어떡하지?
어머,
이러면서 <laughs> 오늘 몇 시였지?
치열하잖아.
이러면서.
근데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
여기 사진 잘 안 나오는 곳이잖아.
응.
두 번째 요리.
엄마, 이것도 메리 크리스마스잖아.
이걸로 먹어. 이걸 올려서 먹는 거겠지? 모르겠어. 그렇지 않을까? 야채 샐러드예요.
호주 맛이 날 것 같아.
호주 맛이 날 것 같아요.
<laughs> 호주 맛, 건강한 맛.
연어 파프.
토마토도 있다. 이것도 같이 먹어? 당연히 먹어.
어,
고마워.
불안불안.
오.
이게 몇 번째지? 네 번, 다섯 번째. 배불러요.
아니요, 난 괜찮아.
배불러요? 괜찮아요? 오케이.
스테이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지막 디시.
<laughs> 지친 목소리네요.
배불러요. 마지막 디저트.
맛있겠다.
오늘 고마웠어.
맛있게 먹었어?
응, 서프라이즈였어.
어땠어? 서프라이즈가 됐어?
완전. 태국에서 예, 예약했다며.
맞아요.
태국에서부터 예약했잖아.
태국에서 예약하고 그랬어요.
나 근데 전혀 몰랐어.
맞아. 그냥 알까봐.
아주 성공이었어. 내가 눈치가 아주 빠삭한데
맞아. 눈치가 빠삭한데 없어요.
잘 <laughs> 속였어, 나를.
그러니까 연락하고 이제 그분한테 답장을 받고 바로 삭제했어요. 며칠 몇 시 이걸 예약, 기억을 해야 돼서 아주 요- 애를 먹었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고마워.
I love you.
성공!
안녕. 멜크.
말크.